안녕하세요, 이상그이상. 오늘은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발매할 구월 신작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유비소프트 안시에서 개발한 배틀로얄 레이싱 게임이 출시합니다. 오십 명 이상의 플레이어가 한 공간에 모여 스키와 스노우보드, 자전거, 그리고 wingsuit 등을 이용해 익스트림 레이싱을 펼치는 배틀로얄 방식의 게임인데요. 멋진 자연경관으로 유명한 브라이스 협곡과 요세미티 계곡, 자이언 국립공원 등에서 경주를 펼치게 됩니다. 또한 다양한 customize 기능을 이용해 한껏 치장한 캐릭터를 친구에게 뽐내고 멋진 스타일로 경쟁에 나설 수 있으며 마음대로 규칙을 만들 수도 어길 수도 있는 자유도가 보장된 오픈 월드 스포츠 파라다이스에서 탐험하는 재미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테일즈 오브 시리즈 오리지널 타이틀 열일곱 번째 작품이자 베르세리아 출시 이후 정말 오랜만에 발매하는 최신작인데요. 먼저 프로듀서는 갓이터 시리즈와 테일즈 오브 시리즈의 아이피 총괄 프로듀서를 맡고 있는 후미자와 유스케 씨가 담당하였습니다. 또한 시리즈 인기작 중 하나인 테일즈 오브 베스페리아의 제작 프로듀서를 맡았던 히구치 요시토 씨가 약 십 년 만에 메인 스태프로 참가하였습니다. 언리얼 엔진 포를 이용해 개발되었으며 이로 인해 기존 시리즈보다 확연하게 그래픽이 좋아졌는데요. 시리즈의 특징인 일러스트풍 판타지 표현을 위해서 독자적으로 갈고 닦은 애트모스 shader를 개발하기도 하였습니다. 투명감 있는 그림처럼 인상적인 터치로 변해가는 빛과 공기감, 실제감 있는 캐릭터 표현을 좋아한 몰입감 높은 아트 스타일을 선보이기 위해서 개발진이 정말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메인 캐릭터 디자인은 이와모토 미노루씨가 담당하며 애니메이션 파트는 전작인 베르세리아와 마찬가지로 유포터블이 담당하였습니다. 게임은 분단과 지배가 만연한 두 개의 별을 무대로 하여 자유를 찾아 봉기하는 주인공들의 갈등과 성장을 통해 누구나 다양성에 대해 목소리를 내는 지금 시대에도 통하는 자유가 가진 의미를 그려나간다고 합니다. 여기에 스타일리시함과 액션의 손맛을 강화해 협동전투의 상쾌함을 추구한 배틀 시스템을 선보이는 것은 물론 대폭 진화한 facial 씨지로 캐릭터에 대한 공감도 높은 드라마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공개된 플레이 영상들이 확실히 이전 작품들과는 다른 이질적인 느낌이 들었는데요. 시리즈 작품 중 이례적으로 개발 기간이 길었던 만큼 발전된 그래픽과 함께 다양하고 새로운 시도들을 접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기존 작품에서 시원시원한 액션성을 기대했던 팬들에게 다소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었던 전투 시스템에 커다란 변화가 생길 것 같기도 한데요. 기존 시리즈 팬들을 만족시키는 것은 물론이고 새로운 입문자들도 많이 유입될 만한 갓게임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소닉 컬러즈 얼티밋은 이천십 년 십일월에 닌텐도 위와 디에스로 발매했던 소닉 컬러즈를 새롭게 파워업한 리마스터작입니다. 캐릭터와 스테이지 등을 고해상도로 리파인했으며 모든 스테이지 비지엠과 보스 배틀 비지엠의 리믹스 버전을 수록하고 원작에서 개선된 여러가지 차별점을 선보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사 프로 기준 포케이 육십 프레임을 지원하며 기본적인 조작감도 수정하고 기존의 컷신도 풀 에이치디로 새롭게 재생합니다. 게임은 닥터 에그맨이 플래닛 위스프를 포함한 행성들을 연결한 다음 궤도 엘리베이터로 지구에 묶어놓은 유원지 에그플래닛 파크를 무대로 하고 있습니다. 원작이 누계 판매량 이백만 장을 돌파했으며 특히 소닉 어드벤처 투 이후 소닉팀이 제작한 게임 중 오랜만에 게임스팟과 아이지엔에서 팔 점대 점수를 받기도 했었는데요. 대체적으로 북미 평론가들이 소닉 시리즈에게 점수를 굉장히 짜게 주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기본적인 게임성 자체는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언리쉬드보다 빠르지는 않지만 속도감은 충분히 느낄 수 있게 구성되어 있으며 위스프라는 추가 요소를 게임에는 물론 스토리에도 잘 녹여냈고 복선 회수도 무난해서 재밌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다만 세세한 부분에서는 호불호가 꽤 갈릴 수도 있는데요. 소닉 컬러즈는 닌텐도 위판과 디에스판 두 가지 버전이 존재하는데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로는 위 버전 기준으로 리마스터가 되는 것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I dropped twenty and twenty without even
엔비에이 투케이 시리즈의 최신작이 발매합니다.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드림캐스트로 처음 등장한 이후 매년 새로운 작품을 발매하며 많은 농구팬과 게이머들에게 사랑을 받아온 시리즈인데요. 하지만 최근 들어 더욱 규모가 커지고 흥행에도 성공은 하고 있지만 점점 정체되어가는 게임성에 많은 질타를 받고 있는 시리즈이기도 합니다. 먼저 이번 작의 스탠다드 에디션 표지 모델은 댈러스 매버릭스의 루카 돈치치가 선정되었으며 엔비에이 칠십오 주년 에디션의 표지 모델은 카림 압둘자바와 덕 노비츠키 그리고 케빈 듀란트가 선정되었습니다. 차세대 버전은 현재로서 플스파이브에 최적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 이번 작에서도 차세대와 현세대 버전이 각기 구분되어 플레이될 듯 보입니다. 따라서 서로 다른 콘솔이나 피씨 간의 크로스 플레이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같은 콘솔 계열 내에서는 세대 간 마이팀 진행 내용이 연동이 된다고 하니까 플스파이브를 구입 예정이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개된 새로운 게임 플레이 정보들을 보면 먼저 새로운 시그니처 무브와 콤보 무브가 적용되어 드리블로 상대를 제치고 돌파하는 플레이가 강조될 듯 보입니다. 또한 점프슛과 밀집 상태에서의 덩크나 alley-oop 등의 동작이 모두 스킬 기반으로 변경되어 게임에 할당된 선수 능력치뿐만 아니라 이용자의 조작 실력도 게임에 반영되도록 변경됐다고 합니다. 수비 시스템도 달라졌다고 하는데요. 슛 contest와 블로킹 시스템이 개선되어 압박 수비를 통한 상대의 실수를 유도할 수 있으며 또한 최고의 선수들에게 새로운 수비 스킬이 부여되어 수비를 통해 경기를 풀어나가는 플레이도 기대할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투케이가 밝힌 내용에 따르면 에이아이가 이용자의 행동과 반응을 배우고 대처하기 때문에 유저가 반복적인 동작을 사용하기 더 어려워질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또한 패드를 통한 유저의 컨트롤 능력 말고도 일반적인 농구 상식과 지능에 의존한 플레이를 펼칠 수 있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과연 이번 작은 얼마나 팬들을 만족시킬 수 있을지 뚜껑을 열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ee what I mean?
Bruh.
발매가 계속 연기됐던 데스루프가 드디어 발매합니다. 디스아너드 시리즈로 유명한 제작사가 개발하고 베데스다 소프트웍스에서 유통하는 새로운 일 인칭 잠입 액션 게임입니다. 데스루프는 하루가 반복되는 time loop에 갇힌 주인공 콜트의 여정을 다루고 있으며 개발사의 전작 디스아너드와 마찬가지로 초능력 액션을 특징으로 앞세우고 있습니다. 게임의 배경은 블랙리프라는 기묘한 외딴 섬에 갇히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유저는 순간이동, 염력 등과 같은 각종 초능력으로 무장한 암살자 중 하나가 되어 블랙리프 섬 전역을 탐험하고 미지의 목적을 위해 블랙리프의 루프를 만든 선지자들을 암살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큰 특징은 time loop 그 자체인데요. 플레이 중 사망하면 time loop를 통해 이전으로 되돌아가서 다시 게임을 이어나가는 것이 가능하며 플레이를 반복할수록 새로운 길과 비밀이 밝혀지고 캐릭터도 점점 강해집니다. 또한 디스아너드 시리즈와 비슷하게 다양한 암살 플레이를 할 수 있지만 이번 작품은 비살상 요소를 없애고 gun shooting 요소를 강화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디스아너드 시리즈를 재밌게 플레이하셨던 게이머분들은 이번 새로운 신작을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약 육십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리며 인기를 얻었던 스텔스 액션 게임 아라가미의 속편이 발매합니다. 아라가미 투는 일족의 마지막 엘리트 전사이자 그림자의 힘을 다루는 자인 아라가미가 저주를 이겨내고 전설이 되는 과정을 다룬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초자연적인 고통으로 육체와 정신을 저주에 먹혀버린 아라가미로서 이야기를 이어나가며 그림자를 이용한 다양한 능력을 활용하여 임무를 수행하고 다른 아라가미들을 구출하여 마을의 안정을 되찾아야 합니다. 가능하면 싸움을 피하고 전술적으로 행동하여 은신과 여러가지 능력을 활용한 빠른 페이스의 잠입 액션을 즐기는 것이 게임의 포인트로 혼자서는 물론 최대 세 명이 함께 협력하여 스토리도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팔월 발매 예정이었던 케나가 연기되어 구월 이십일일에 정식 발매합니다. 사실 출시 연기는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원래 작년 하반기 출시 예정이었으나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로 연기되었다가 다시 팔월 이십사일로 그리고 다시 구월 이십일일로 연기가 되었습니다. 본작은 엠버랩이라는 제작사에서 개발한 빠른 속도의 전투와 탐험을 결합한 스토리 중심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젊은 영혼의 인도자 케나가 되어 성스러운 산의 신단을 찾아 버려진 마을을 여행하는 것이 게임의 배경입니다. 무엇보다도 개발사가 젤다의 전설 무주라의 가면 팬무비를 만든 적이 있으며 원래 인디 애니메이션 제작사로 알려져 있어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개발사의 이력에서도 알 수 있듯이 게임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젤다의 전설을 연상시키기도 하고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 같기도 합니다. 플스파이브에서는 포케이 육십 프레임을 지원하고 적응형 트리거와 햅틱 피드백 역시 지원하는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개발 과정에 어떤 문제가 있어 계속 발매가 연기되는지 다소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 현재 스탠다드 에디션을 사만 사천팔백 원에 피에스 스토어에서 예약 중이며 디지털 사운드 트랙과 추가 아이템 스킨이 포함된 디지털 디럭스는 오만 사천팔백 원에 예약이 가능합니다.
The path of a spirit guide is
There was an explosion.
Open world social 배달 액션 어드벤처 게임 데스 스트랜딩을 완전히 플스파이브용으로 리마스터링하고 확장한 디렉터스 컷이 발매합니다. 코지마 히데오씨의 작품으로 개발 전부터 화제가 되기도 했었고 triple A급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여러가지 다양하고 새로운 시도들로 호불호가 갈리기도 했지만 평론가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았었는데요. 이번에 발매하는 디렉터스 컷에서는 추가 스토리 미션과 새로운 전투 그리고 배달 옵션, 듀얼 센스와 쓰리디 오디오, 초고속 에스에스디 및 포케이 육십 프레임 지원 등 다양한 컨텐츠가 추가된 완전판으로 일반판은 오만 구천팔백 원, 디지털 디럭스는 육만 구천팔백 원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또한 기존 플스포 버전을 소유한 유저들은 만원으로 플스파이브 디지털 디럭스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컨텐츠들은 단순한 것이 아니라 핵심 게임 환경에 맞춰 세심하게 짜여져 있다고 발표하였는데요. 여기에 다양한 새로운 모드와 함께 탐색 임무 및 영역을 확장하고 유아이도 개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로서 새로운 미션과 확장된 스토리라인에 대해 자세히 설명할 수는 없지만 코지마 히데오의 작품답게 여러 힌트들을 숨겨놓은 모양인 것 같습니다.
On the beach.
용과 같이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legal 서스펜스 액션 어드벤처 게임 저지 아이즈의 후속작이 약 삼 년 만에 발매합니다. 전작에 이어서 주인공으로 기무라 타쿠야가 다시 등장하며 이야기의 무대는 개발사의 전작 용과 같이 세븐의 배경이기도 했던 요코하마 이진초를 배경으로 새로운 이야기를 펼쳐나갑니다. 아울러 기무라 타쿠야 외에도 나카오 아키라, 타마키 히로시 등 호화 배우진이 출연해 극의 몰입도를 높일 예정입니다. 탐정 야가미 타카유키는 학생들 사이에서 벌어진 집단 따돌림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 세이리오 고등학교를 탐방하게 되고 정보를 알아내기 위해서 학생들과 다양한 교류를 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 속에서 청춘 드라마가 펼쳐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전작 저지 아이즈의 미행, 추적, 변장 등의 스킬 외에도 벽을 오르거나 빌딩을 타고 건물을 뛰어넘는 athletic, 은밀한 행동을 위한 스텔스, 단서에 도달하기 위한 탐지견 등의 새로운 조사 액션 시스템이 도입되었습니다. 배틀 액션도 세 종류로 증가했는데요. 전작의 배틀 스타일인 일섬과 원무는 그대로 유지되고 여기서 류라는 새로운 배틀 스타일이 추가되었습니다. 류는 말 그대로 공격을 받아내지 않고 흘리듯이 넘기며 적에게 반격하는 액션이 가능한 새로운 배틀 스타일입니다. 개인적으로 전작을 정말 재밌게 즐겼었는데 무척이나 기대가 되는 신작입니다.
ロストジャッジメント、裁かれざる記憶。
최근에 불거진 블리자드 이슈로 인해서 발매 지연 루머가 많이 돌았었는데 블리자드가 공식 블루포스트를 통해서 디아블로투 레저렉션의 발매 지연이 없을 것이라며 발표했습니다. 이번 리마스터 버전은 새로운 그래픽 엔진을 적용했지만 기본적인 코어 시스템인 원작의 백그라운드로 돌아가기 때문에 스타 리마스터처럼 클래식 버전과 리마스터 버전으로의 그래픽 전환이 자유로울 예정입니다. 또한 스프라이트 기반의 원본에서 쓰리디 모델링을 기반으로 제작되고 있어서 실제 아이템과 착용샷이 거의 유사하게 바뀌고 더욱 디테일한 표현 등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콘솔 최적화를 위해서 일부 이동 스킬 및 지정 스킬의 기본 거리 개념을 도입하였으며 패드 조작의 경우 디아블로 쓰리처럼 여섯 개의 스킬이 사용 가능하며 키 설정을 두 세트로 설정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난 알파 테스트를 마치고 난 뒤 유저들의 평가는 먼저 원작의 그래픽과 모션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잘 살려놓았다는 평을 받았었는데요. 반면에 이 새로운 모션에 다소 어색함이 느껴진다는 평도 있었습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디아블로 시리즈 특유의 고딕 호러 느낌이 잘 살려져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 번 플레이해본 유저들도 무서움을 조금 느낄 정도로 그 분위기가 잘 살아있어 많은 사람들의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창고 확장이나 금화 자동 루팅 등 소소한 편의성 개편 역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블리자드가 디아블로 쓰리를 콘솔로 이식하면서 피씨판을 그대로 이식한 게 아니라 콘솔판만의 장점들을 만들어내며 종합적으로 당시 부실한 컨텐츠로 악평에 시달리던 피씨판보다 더 좋은 평가를 받기도 했었는데요. 이번 디아투의 리마스터 버전은 개발 단계에서부터 콘솔 버전을 염두에 두고 제작하고 있어서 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현재 피에스 스토어에서 일반판을 오만 천구백 원에 예약 판매하고 있는데요. 원작이 한국에서만 무려 삼백만 장 이상의 판매량을 달성했었고 스타 못지않은 국민게임의 반열에 올라섰던 게임인 만큼 좋은 모습으로 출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あなたを救うのは。
과거에 대한 후회를 품은 동료들과 함께 현실로의 귀가를 목표로 한 학원 주브나일 알피지 칼리굴라 투가 발매합니다. 타이틀의 유래는 보지 말라고 할수록 보고 싶어지며 하지 말라고 할수록 더 하고 싶어진다는 칼리굴라 효과인데요. 우상 죽이기를 키워드로 한 자극적인 시나리오와 마음의 병을 가진 캐릭터들을 양대 테마로 하고 있으며 독특한 배틀 시스템과 보컬로이드 프로듀서에 의한 악곡을 특징으로 하고 있는 칼리굴라 시리즈의 최신작입니다. 캐릭터 일러스트와 컨셉 아트의 화려한 비주얼에서 조금 괴리감이 느껴지던 그래픽도 개선되어 표정이나 동작을 통한 감정 표현을 확연하게 알 수 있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대사를 자동으로 넘기거나 로그 버튼이 있는 등 전작에서 일일이 버튼을 누르거나 실수로 대사를 놓치게 되는 불편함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니혼이치 소프트웨어가 개발한 나쁜 왕과 훌륭한 용사가 발매합니다. 본작은 용사를 동경하는 인간 소녀 유우와 그녀를 길러준 부모인 왕드래곤 마왕의 유대감을 그리는 알피지인데요. 아직은 어린 소녀인 유우가 훌륭한 용사로 성장해가는 과정을 지켜보고 도와주면서 드래곤과 인간이라는 이종족 간의 교류에서 일어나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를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손그림 스타일의 따뜻함이 느껴지는 아날로그풍 그래픽이 인상적인데요. 캐릭터와 스테이지, 유아이 등 화면을 구성하는 많은 요소들도 디자이너가 직접 그린 손그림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을 마치 그림책을 감상하는 듯한 느낌으로 즐길 수 있게 기획하였다고 합니다. 선주문 선착순 특전으로는 캐릭터 스티커 오 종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니 참고 바랍니다. 오늘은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발매할 구월 신작들을 소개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할 만큼의 신작들이 쏟아져 나오는데요. 지출이 많이 늘기는 하겠지만 저를 비롯한 많은 게이머분들에게는 행복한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